자, 세 개만 봅시다. 십삼 번. 한이 십삼 번 맞았냐?
틀렸어요.
음흠. 이 십삼 번은 재현아, 문제 지엑스가
네. 어, 진.
이것도 수특인데 작년 수특.
네.
가조건은 뭐 이렇대. 나조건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에프영 플러스 육이고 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일은 에프 플러스 사. 문제는 이제 G 플러스 G 프라임 일. 이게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민준아, 여기서 조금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 어?
네.
자, 봐봐. 가조건 지엑스는 기함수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원점을 지나가는 지엑스 점대칭 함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 가조건을 되게 좀 디테일하게 해석, 해석을 해야 저 에프엑스 라인을 알 수 있는데, 한
네.
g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으면 위에 분자는 당연히 이렇게 될 거고, 이게 분모에 여기다 원래 마이너스 x를 넣으면, 그지? 여기다 마이너스 x를 무조건 제곱이 되니까
음.
얘는 이렇게 된다라는 개념인 거거든. 제곱이니까. 인준 되고,
네.
g에다가 마이너스 그냥 다르면, 그지? 지엑스에다가 그냥 마이너스를 다르면, 그지? 위에다가 마이너스를 뿌릴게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문제에서 그지? 지엑스는 기함수다, 얘와 얘가 같다라고 얘기를 했으니 분모가 같으니까 뭐가 같아야 돼? 분자가 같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모든 실수에 대해서. 그지? 그럼 얘가 일로 넘어오고 얘가 일로 넘어가면 얘는 어떤 식이 만들어져? 에프엑스 플러스 얼마? 에프 마이너스 x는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 이. 그지? 그러면 얘가 뜻하는 게 뭔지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재훈, 이 파랑색 밑줄 얘가 뜻하는 게 뭔지 이해하냐, 민? 재훈? 재훈?
알았는데. 알았던 것 같은데.
한.
뭐야?
응?
두 개가 같겠지 값이.
모르는 거야. 민승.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다 그랬잖아. 점대칭 함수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x에다 영을 넣으면 x에다 영을 넣으면 얼마? x에다 영을 넣으면 영이 두 개니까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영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그지? 기함수 느낌이 되는 거야. 기함수 느낌. 기함수는 아니죠. 기함수는 원점에 대한 점대칭 함수인 거고, 이 에프엑스는 영 마이너스 일에 대한 그냥 점대칭 함수인 거야. 그럼 에프엑스는, 이 에프엑스는 기함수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죠. 민생 여기까지 되고. 그러면 이제, 이제 식을 하나씩 좀 찾아봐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얼마?
오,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오 이렇게 되고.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오니까, 그지? 그럼 여기다가 일을 넣으면, 그러니까 문제에서, 그지? 에프 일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은 무조건 마이너스 이니까 얘가 오면 따라서 에프 일은 당연히 얼마? 마이너스 칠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민준?
응,
그지? 에프 마이너스 일이, 아, 에프 일이 칠이 마이너스 칠이니까 요거에 해당되네. 그러니까 하나는 찾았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지? 좀 크게 쓰면 에프 일이 얼마? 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다 얼마 더하는 거야? 사 더하면 얘는 얼마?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거 하나 찾았고. 그지? 근데 우리는 이제 뭐가 궁금하냐? 지 일이 궁금하니까. 그지? 지 일은 어떻게 돼? 지 일은 어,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여기다 일 넣으면. 저기다 일 넣으면 어떻게 돼? x에다 일 넣은 거야. x에다 일 넣으면, x에다 일 넣으면 사인 파이의 제곱이니까 사인 파이는 영이죠. 그지? 영 더하기 일이니까 분모는 그냥 일인 거고, 예의상 일이라고 쓸까요? 이렇게. 그지? 그럼 여기는 얼마? 에프 일 더하기 얼마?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지? 그럼 지 일은 얼마? 쟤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얼마? 마이너스 육. 그지? 그래서 요거 하나 마이너스 육 찾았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럼 지 프라임 일을 찾고 싶으니까 그럼 지엑스를 미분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기서 마무리. 그지? 그럼 여기는 지 프라임 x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지? 얘는 그럼 뭐야? 분수함수 미분이라서 사실 좀 피곤해. 예? 조금 피곤해서 좀 긴데, 근데 마지막에 결론은 좀 깔끔해져. 일을 넣으면 뭐가 사라져서. 재현?
네.
예, 분수함수 미분이니까 민준아, 분모는 이거 제곱이고 분자는 곱미분 형태.
응, 응.
그러니까 미분, 미분의 그대로. 아, 이거 여기다 못 쓰겠는데 어떡하지 이거? 미분 그대로 그지? 이거 어떡하지? 줄 바꿔서 이렇게 그냥 줄만 바꿀게요. 마이너스겠죠? 그지? 그대로. 그대로. 어, 이거 어떡하지? 줄? 마이너스 쓰고 그대로 요거 미분. 그지? 그럼 저거 미분이면 되게 피곤하거든? 그지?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두 배의 사인 얼마? 파이 x에, 그지? 이게 겉미분이죠. 그지? 그럼 얘는 속미분의 속미분인데 속을 미분하면 뭐가 돼? 여기에 뭐가 붙어? 코사인 파이 x가 붙으면서, 그지? 또 파이를 또 미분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에 파이가 한번 또 붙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 그지? 분모는 어떻게 되고? 분모는 이렇게, 분모는 분모는 사인 제곱 파이 x 플러스 일, 이거에 뭐가 되고? 이거의 제곱이 되고, 이렇게 한 되고.
네.
그지? 근데 여기다 일을 넣으니까 여기다 g prime 일이니까, 그지? 그럼 g prime 일이면 g prime 일이면 분모 말고 분자부터 얘기합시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여기 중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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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일을 넣으면 사인 파이가 영이잖아.
음.
사인 파이가 영이니까 요 덩어리가 다 영으로 빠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인정되고. 그럼 이제 분모는 어떻게 되는 거고? 분모는 일이죠. 여기다 일 넣으면 또 사인 이건 영이고 일의 제곱이니까 분모는 또 일이고, 그지? 분모는 또 일이고 이거 영으로 빠졌고 이거 일 계산하면, 그지? 이거 일은 얼마? 뭐 이건 일이니까 f prime 일이랑 같죠. f prime 일이랑 같은데 f prime 일 여기 안 나와, 안 써 있어.
어, 여기
어, 젠장 써놨네. f prime 일은 얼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어? 이거 f prime 일이 아니죠, 이게 원래. 이거 에프 일이죠.
에프 일은 뭔데요?
아니, F prime 맞아.
f prime 맞구나. 이게 마이너스 삼, 그지? 그 마지막 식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 돼서 마지막 답은 얼마? 뭐 마이너스 구가 되는 내용. 그러니까 지금 어떤 걸 찾을 수 있어야 되는 거냐면 요걸 찾을 수 있어야 쭉쭉쭉 자연스럽게 내려갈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인증되고.
네.
십오 번
네, F, 왜 F prime 일이 어떻게 나온 거예요?
f prime 일?
네. 제가 F prime 마이너스 일인데요?
이거 마이너스 일이지, 그지? 내가, 내가 좀 전에 뭔가 좀 찝찝했는데 이거 f prime 마이너스 일이죠?
네.
어, 네.
그잖아. F prime 마이너스 일, 얘가 마이너스 삼, 그지? 에프 일 요거는 되, 되, 되는 거고, 그지? 얘가 왜 마이너스 삼이냐고 이제 요거를 그냥 그대로 갖고 오는 거거든? 그지? 이거 왜 그냥 갖고 오는 거야?
기회보니까
기함수가 없잖아.
에프엑스는 그지? 점대칭 함수죠. 그지? 원점을 기준으로 점대칭하는 느낌이랑 똑같은 거야. 그지?
음,
좀 오바스럽게 얘기를 하면, 그지? 좀 오바스럽게 얘기를 하면 예를 들어서 재훈아, 지난번에 어, 언제지?
네.
얼마 며칠 전에 시험에 나왔던 건데 기함수가 있었다면 만약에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그지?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평행해서 같을 수밖에 없어요. 인승되고, 그지? 그럼 이거를 그지? 영 마이너스 일의 대칭인 애로 그지? 이렇게 가면 얘는 기함수는 아닌데 그지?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어떨 수밖에 없다? 평행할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점대칭이니까 영 일에 대해서, 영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음,
그지? 그래서 마지막에 요걸 가지고 요걸 찾아갖고 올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십오 번. 뭐 십오 번은 보니까 그래도 금일반은 몇 명 맞힌 애가 있는데 재현이 이거 맞췄냐?
아니요. 되게 잘 풀었다 생각했는데.
이게 그림으로 보면 칠판에서 보면 정확하진 않을 텐데 재현 요 정도?
네.
뭐 요 정도? 느낌적으로 좀 봅시다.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C prime, 여기가 B prime, 여기가 알파, 여기가 D, 여기가 E, 우각이 알파.
아무나.
이게 답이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 하나가 안 되거든?
네. 네.
응? 하나가 안 되는 이유는 문제에 써 있어. 그치? 코사인 알파는 양수이다.
어,
당연히 이제 <clears throat> 아니 당연히가 아니고 알파는 양수이다라고 써 있고. 근데 문제는 이제 한 변의 길이가 십이고 에이디 길이가 이 루트 십구야. <clears throat> 이 길이는 십이고 여기서부터 이 길이는 이 루트 십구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지금.
네.
조금은 이제 직관적이 될 수도 있을 거고 증명을 하면 디테일하게 해야 되는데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합동이고, 그지 민준?
네.
그지? 요 A에서 여기다가 선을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그지? 여기를 뭐 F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합동이거든. 인승되고, 그지?
네.
어차피 여기가 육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고, 그지? 요각과 요각이 같아서, 그지? 그지? 일단은 뭐 시작은 에이에이 닮은 같은 느낌인데 길이를 계산해도 되고, 그지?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다고? 요 길이가 얼마? 요 길이가 얼마? 이 루트 십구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육십 도니까 요 길이가 얼마인지 알아 몰라? 저 길이가 얼마인지 몰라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저 길이를 찾고, 그지? 저 길이를 찾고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갈 거냐면 저 길이, 이 길이를 찾으면, 그지? 이만큼 길이는 얼마? 십 마이너스 얼마? x가 되는 거니까 코사인 법칙을 두 번 띄고 들어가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민준? 민준 돼?
네.
첫 번째는 삼각형 어디? A, C prime 이에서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띄면 제곱, 제곱, 제곱. 그러니까 이거 제곱하면 얼마? 이는 사고 칠십육은, 그지? 십의 제곱 백에 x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에 십에 x에 코사인 육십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재현?
네.
이거 정리하시면 x제곱 얼마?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사는 영이니까, 그지? 인수분해 심플하게 사하고 육으로 결정이 되는 거고, 그지? 그러면 요 길이가 사일 때가 있고 요 길이가 육일 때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갈라지는 건데, 갈라쇼를 해야 되는 건데, x가 사면, 그지? x가 사면 선분 어디? 이 비 프라임이 얼마인 거야? 여기가 육. 육일 때 되나? 둘 중에 하나가 안 되는데. 아, 이게 되네. 안 되는 걸 먼저 할게요. 여기가 육이면 여기가 사겠지? 그지, 재현?
네.
그지? 그럼 이제 어디에서? 삼각형 어디에서? 이 에이 비 프라임에서 코사인 법칙을 띄면, 그지? 가운데 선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요거 지울게. 그러면 이제 요거 제곱에 요거 요거 코사인 이렇게 띄겠다는 얘긴데, 그럼 이거 제곱 띄면 얼마? 칠십육은, 그지? 어? 어, 칠십육에 이거 칠십육이죠? 칠십육 맞나? 어, 칠십육. 플러스 얼마? 이 길이가 사니까 여기는 사의 제곱. 아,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로 갖고 가야 되는 거잖아.
네.
십의 제곱 백에, 그지? 이게 칠십육은 플러스 얼마? 사, 사 얼마? 십육에 마이너스 두 배 얼마? 이 루트 십구, 그 다음에 사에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는데, 이걸 계산하면 코사인 알파가 음수 나오죠. 이항을 하면 이거 왼쪽으로 넘어오고 오른쪽으로 가면 이게 음수 나와. 코사인 알파가. 재훈 콜?
네.
그지? 그래서 불능. 안 되는 게 하나 있으니까 체크를 반드시 하시긴 해야 되고, 그지? 그럼 세 번째, x가 얼마일 때? 사일 때. x가 사면 선분 이비 프라임은 얼마? 육. 그지? 그럼 여기만 육으로 바꾸면 되는 거니까, 그지? 백은, 그지? 칠십육에 육십육에 삼십육 마이너스 두 배 육에 이 루트 십구에 맞아 이거? 육.
그냥 코사인 법칙 써요.
두 배의 이 루트 십구 육의 코사인 알파 맞겠죠?
음.
계산하면 이거 얼마? 이는 사, 육에 이십사. 그지? 이십사 루트 십구의 코사인 알파. 얘가 이게 백십이, 십이.
십이.
그지? 그럼 산수는 심플. 요거 나누면 이분의 일. 그지? 그럼 코사인 알파는, 그지? 얘하고 이거 곱하면 되는 거니까 삼십팔 분의 얼마? 루트 십구. 숫자는 좀 지저분한데. 라스트. 하나.
네.
십칠 번 알고 푼 거야?
그럼요.
어?
그럼요.
뭐?
그럼요. 근데 알고 풀냐는 의미가 뭐예요?
자, 뭐라고 뭐라고?
알고 풀었냐는 그 의미가 뭐예요?
아니, 아무도 못 푸는데 혼자 맞히길래.
약간 풀이가 알고 어떻게 풀지 풀니까 이분의 일이 나오던데.
이 풀이를 못 알아봐서 요새.
약간 이승학식, 이승학식으로 풀었냐 뭐 그런 거 아닐까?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알고 풀었냐고 그냥 물어본 거야.
음,
이승학식? <laughs>
이승학식.
걔는 걔는 풀이가 없고.
약간 막 숫자 뛰어나와가지고 맞는데? 하는 거지.
limit 세타가 영의 우극으로 갈 때 G세타 분의 사 마이너스 F 세타. 이게 시간이 생각보다 꽤 많이 걸려, 민준아.
네.
어? 이게 왜 오래 걸리냐면 G세타는 문제가 안 되는데, 어? G세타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그지? 뭐 여기도 직각이고 뭐 여기 전체도 당연히 직각이니까, 그지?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이 F세타 찾는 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 일단 간단한 것부터 좀 쓰고 요 정도까지만 쓰고 제출해도 점수는 당연히 주겠지. 서술형이니까. 아무튼 요 길이가 얼마? 요 길이가 사구, 그지? 그럼 이 길이는 당연히 사. 그지? 그럼 F, 요 길이를 차-, 요 넓이를 찾으려면 어디 갔어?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 이니셜 있나? F. 여기 에이에프 길이는 얼마? 에이에프 길이를 삼각비를 써서 나타내면 코사인 세타지. 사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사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거고, 그지? 그 다음 어떤 길이? 비에프 길이. 그지?
사 사인.
그럼 벌써 G세타는 끝났지? 그지 민준?
네.
그지? G세타는 어때? 암산하시면 이 정도는 이거 절반하면 되는 거니까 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깔끔하게 됩니다. G세타는 인증되고, 그 다음에 결국 이제 이 넓이를 찾는 게 관건인데, 그지? 이 넓이 찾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잘라서 구할 수도 있고, 그지? 근데 이 넓이를, 그러니까 이 F세타 이 넓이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그러니까 반띵이지. 다가 정사각형의 절반에서 뭐를 하나 빼고 삼각형 에이이에프를 하나 빼고 그 다음에 또 뭐를 빼고 삼각형 에이비지를 하나 빼고 이렇게 두 개를 빼시면 됩니다. 그지? 그럼 사실 얘하고 얘는 되게 심플합니다. 그지? 뭐 얘가 전체의 절반이니까 심플한 거고, 얘는 여기다 하나만 더 얘기를 해놓으면 선분 누구? 비지는, 비지는 뭐야? 탄젠트 세타니까 네 배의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겠지. 그지 쟤는?
네.
그럼 이제 이 넓이는 또 깔끔하게 끝나는 거잖아, 암산으로. 그지? 사, 사, 십육의 절반인 팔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이 넓이는 끝난 거니까. 그지? 그럼 이 넓이를, 그지? 그럼 이 에이에프 넓이를 정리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살짝 그리면, 그지? 여기가 지금 반원이고 정사각형이라서, 그지? 여기가 사십오 도가 돼, 여기가.
음.
그지? 그러면 여기다 빗금을 이렇게 쳐놓으면 여기는 얼마? 사분의 파이에서 세타를 빼서 덧셈 정리를 한번 중간에 띄셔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민증되고. 여기서 이제 정리를 좀 하면서 가면 선분 A 길이는 얼마? 선분 A 길이는 여기가 사니까 여기 이, 이, 이 루트 이. 여기는 이 루트 이고 민준.
네.
그지? 어떤 길이? 에이에프 길이는 여기 정리가 되어 있어. 이렇게. 그지? 그럼 삼각형 어떤 넓이? 에이에프 넓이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에 그지? 에이이 길이 요거 이 루트 이 찍고, 그 다음에 에이에프 길이 어디? 요거 찍고 사 코사인 세타를 찍고, 가운데 끼인 각이 어떻게 돼? 사인에 사인에 얼마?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래서 덧셈 정리를 한번 뜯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되면 돼?
네.
요거 요거 계산하면 사 루트 이죠. 사 루트 이의 코, 사 루트 이의 코사인 세타에 사 루트 이 코사인 세타에다가 여기 덧셈 정리 요거 뜯으시면 얼마? 사 코, 코, 싸 이렇게 되는 거고. 인증되고. 이걸 전개하시면 어떻게 돼? 이걸 전개하시면 여기 지금 얼마? 사, 이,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이거 루트 이 빠질 거고 네 배 얼마? 네 개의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될 거고, 그치? 이거 똑같겠죠? 사, 사 약분 될 거고, 아니 뭐래니? 와, 신기한. 이거 루트 루트 약분 될 거고 사, 네 배의 사인 세타에 얼마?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산수 맞나? 아 힘들어. 어디 갔어 에이에프? 음, 요거야. 걔는 되고.
네.
그럼 이제 라스트 마무리 정리. 그지? 여기 이제 이렇게 올라와서 요걸로 이제 마무리 하시면, 그지? 문제에서 limit 세타가 영의 우극으로 갈 때 분자는 어떻게 돼? 사 마이너스 이거 부호 반대 써주세요. 요거. 그럼 여기가 좀 식이 기-, 와, 여기 상당히 긴데 내가 이걸 정리를 안 하고 내려와서 사 마이너스 F 세타는 어떻게 돼? 사각형의 절반인 삼각형 에이비씨 요거 팔. 팔에서 뭘 빼? 요거 빼고 팔에서 요거 빼면 사 코사인 제곱 세타에 빼기 네 개 맞나? 플러스죠 여기. 사인 세타에 코사인 세타.
근데 에이지씨에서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에이비씨가 아니라?
어?
에이지씨에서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F 세타는
그렇게 해도 되고 뭐, 뭐 좀 짧게 하자, 그지?
A, 에이비씨.
그게 훨씬 더 빠르겠다, 그죠? 요거 안, 요거 안 써도 되는 거니까, 그지?
네.
요걸 지우고 요거, 요것도 필요 없을 거고 요건 필요 없을 거고.
아, 그렇게 차이구나.
여기 뭐라 그러면 돼?
에이지씨.
A, 에이지씨. 어, 이거 훨씬 편하네. 똑같은 건데.
근데 똑같은데 에이지씨랑
그럼 난 에이비씨로
아, 약간하면 이제 한 번, 한 번 계산 과정이 조금 더 들어가는 게 있고 덜 들어가는 게 있냐 그런 차이니까.
음,
여기까지 해서 하나 더 빼, 못 빼야 되냐? 여기서 에이에프, 아, 여, 여기, 여기, 여기를, 여기를 고치면 되지?
지금 다 고쳐야 돼. 네.
여기만 고치면 되잖아. 에이지씨로.
네.
에이지씨는 어떻게 돼?
저기 비지고 해놨으니까.
아이씨, 이거 비즈 괜히 지웠잖아.
아, 죄송해요.
아, 이거 절반이 아니지?
네.
절반이 아니라서 어차피 피곤은 하겠다.
사 마이너스 탄젠트여가지고 그러면 팔 마이너스 팔
아,
그럼 여기 얼마?
탄젠트 팔 마이너스 팔 탄젠트
아이씨, 어디다 써주지 여기다가? 그럼 에이지씨를 써놔야 되잖아, 여기다 일단. 에이지씨는 이분의 일에 얼마? 밑변이?
사.
사
밑변이 사가 아니잖아.
네, 사 탄젠트.
그러니까 사 곱하기
높이가
사 마이너스
사 탄젠트.
사 마이너스 사 탄젠트 세타.
이거 정리하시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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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팔 마이너스 팔 탄젠트 세타. 어차피 정리하면 똑같겠네 이건. 그래서 이제 이거 정리하시면 여기가 팔 마이너스 팔 탄젠트 세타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치? 여기에서 이거 빼야 되는 거지. 사 코사인 제곱 세타에 플러스 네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가로 닫고 분모는 G 사인, G 세타 어디서 써줄까? G 세타 이거 팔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재현?
네.
이거 정리하시면 얼마, 얼마냐? 이거 정리하면 여기 이제 중간에 산수 그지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세타가 영에서 오국으로 가면, 그지?
음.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냐? 여기다 잠깐 이렇게 쓸까요? 마이너스 사 남고, 그지? 마이너스 뿌리면 플러스 팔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고, 음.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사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지 민준?
네.
사로 한번 약분하시면 얼마냐? 사로 약분하면 사로 약분하면 사로 약분하면 사로 약분하면 요게 나와. 그지 재현?
네.
이제 여기서 이제 건드려야 될 게 하나 있는데 뭘 건드릴 거냐면, 그지? 이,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아이를 건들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거든. 얘를 없앨 거야. 어떻게 없앨 거야? 일은 뭐랑 같아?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랑 같으니 얘가 뭐로 바뀌어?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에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랑 같아서 얘가 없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음.
이렇게. 민준.
근데 어차피 그냥 코사인은 일로 가잖아요.
근데 얘, 얘가, 얘가 정리가 불편하니까.
아니, 코사인 일로 가면 그냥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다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위아래를 코사인, 사인을 한번 나눠, 이걸 없애야 되는 거니까. 얘도 없애야 되고, 얘도 없애야 되고, 얘도 없애야 되고.
뭐,
위아래를 한 번씩 나눠야 되는 건데, 좀 이따가.
코사인은 일로 다 치환해요.
그래서 요것만 정리하면 끝나. 요걸 한번 쓰고 이제 마무리를 하면 코사인 세타가 없어졌으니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에 이 탄젠트 세타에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분의 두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제 이거 정리하시면 끝나는 거거든. 그지? 근데 이거 먼저 이건 이제 위아래 뭐로 나누시면 돼?
사인.
위아래 사인 제곱으로 나 맞나?
그냥 사인으로 나눠도, 아, 근데 사실 그냥 안 나누고 그냥 해도 되는데.
위아래 사인으로 하나, 아니지, 사인으로 나눠야 되지.
네.
세타 제곱으로 나누는 게 낫죠. 원래 원칙은 이쁘게 쓸 거면 세타 제곱으로 나누면 세타 제곱으로 나누면 아니 세타로 나눠야겠네요.
세타적으로 나누면 안 나와요. 세타로 나누면
나눌 거면.
나눌 거면 어, 아, 가만 있어봐. 마지막에 뭐로 나눴지? 어, 세타로 나눴네.
이 세타로 나누면 이건 사인 하나 남죠?
네.
이건 마이너스 사인이 하나 남, 아, 그냥 써놓을까? 밑에다 한번 여기다 마지막 마무리 할까요? 세타로 나눴다라고 얘기를 하면 limit 세타가 영에 우구구 갈 때 분모는 뭐 남어? 얘하고 얘만 남습니다. 그지 재훈?
네.
여기 마이너스 사인 세타 남고 여긴 플러스 얼마 남고 이 남고 여기 마이너스 뭐 남고 이렇게 남겠죠.
응?
세타로 나누면 인증되고. 그럼 이제 얘는 이, 얘는 이로 가고 얘는 영으로 가고 얘는 일로 가니까 그지? 그럼 답은 얼마?
이분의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맞아. 재훈 돼?
네.
정리.
뭐 하셔야 돼요?